이야기는 아들로스 구름에서 시작돼. 그곳의 성주가 영웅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. 미치광이 정켄슈타인 박사로부터 자신을 지켜달라고 말이야. 단 네 명만으로 정켄슈타인 박사와 그 부하들에 맞서 성을 지켜내야 했지. 부하들이 일어나자 정켄슈타인 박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. 그런데 오늘 밤 정켄슈타인의 복수가 이루어질 테니까.
동작 그만.
내 물약이 우리가 이 밤을 무사히 넘기도록 해줄 거야.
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.
생명력을 회복시켜.
저 군인과 사연이 있으신가 보군요.
우리가 함께 싸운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야. 마지막도 아닐 테고. 저 양반이 멍청한 짓만 하지 않으면.
이건 좀
오른쪽이야. 치유 물약 받아. 이제 괜찮을 거야. 가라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 내 연금술을 못 믿겠다 이거지?
외람된 말씀입니다만 요술과 마법 물약보다는 면발 리볼버가 더 믿을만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둠의 존재가 그 형체를 드러냈어.
우리는 나한테 맡겨.
사신이 너희의 영혼을 거두리라.
잠들어.
사신에게서 예전 좀릭들은 문을 향해 돌진했지. 총알과 함께 오래된 성문은 격렬히 흔들리며 갈라졌지. 총잡이의 총알은 정확히 총잡이는 더 싸울 수 없었고 쓰러진 다른 동료들처럼 생을 마감했네. 정켄슈타인의 복수를 막을 자는 이제 아무도 없었어.
우리가 함께 싸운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야. 마지막도 아닐 테고. 저 양반이 멍청한 짓만 하지 않.